4장. 그 후에 예수님께서 그 영께 이끌리시어 광야로 가셔서 마귀의 유혹을 받으셨다. 예수님께서 40일 밤낮을 금식하시고 나서 시장하셨는데 유혹하는 자가 와서 예수님께 그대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도록 말해보시오 라고 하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성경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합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 그러자 마귀가 예수님을 거룩한 성으로 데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말하였다. 그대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리시오. 성경에 하나님께서 그대를 위해 자기 천사들을 명령하시어 그들의 손으로 그대를 떠받쳐 그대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소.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말씀하셨다. 또한 성경에 주 그대의 하나님을 시험해서는 안 됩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 마귀가 다시 예수님을 매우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서 세상의 모든 나라와 그 영광을 보여주며 말하였다. 그대가 엎드려 나에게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그대에게 주겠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사탄아, 물러가거라. 성경에 주 그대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오직 그분만을 섬겨야 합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 그러자 마귀는 예수님을 떠나고 보아라, 천사들이 나와서 그분을 섬겼다. 예수님께서 요한이 붙잡혀 갔다는 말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 그리고 나사렛을 떠나시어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의 바닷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셔서 사셨는데 이것은 신언자 이사야를 통해 하신 말씀을 이루시기 위한 것이었다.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 해변길, 요단강 건너편, 이방인의 갈릴리아. 어둠에 앉아있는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죽음의 땅과 죽음의 그늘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빛이 떠올랐다.
그때부터 예수님께서 비로소 선포하시기 시작하셨다. 회개하십시오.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닷가를 걸어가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그물을 바다에 던지고 있는 것을 보셨다. 그들은 어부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를 따라오십시오. 내가 여러분을 사람 얻는 어부가 되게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시자 그들이 즉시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다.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배에서 그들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그물을 깁고 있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즉시 배와 아버지를 떠나 예수님을 따라갔다. 예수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시면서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왕국 복음을 선포하시며 백성의 온갖 질병과 모든 아픔을 고쳐주시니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온 시리아에 퍼져 사람들이 모든 앓는 사람들, 곧 각종 질병과 심한 고통으로 괴로움을 받는 사람들, 귀신 들린 사람들, 간질병 환자들, 중풍병 환자들을 예수님께로 데려오니 예수님께서 그들을 고쳐주셨다. 그러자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부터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다. 오늘 큐티. 물침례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기름 부음을 받으신 후에 예수님은 사람으로서 그 영의 인도를 따라 움직이셨습니다. 이것은 인성 안에서의 왕의 사역이 그 영을 따른 것이었음을 가리킵니다. 이제 막 기름 부음을 받으신 왕은 사람의 입장에 서시어 그분의 인성 안에서 금식하셨습니다. 다른 한 면으로 그분은 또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분의 침례 때에 선언하신 대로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천국을 위한 그분의 사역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원수인 마귀 사탄을 패배시켜야 했는데 그분은 이것을 사람의 신분으로 하셔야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하나님의 원수와 맞서기 위해 한 사람으로서 서 계셨습니다. 마귀는 이것을 알고 그분을 유혹하여 사람의 입지를 떠나 하나님의 아들의 위치를 취하시게 하려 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40일 전에 예수님을 아버지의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하늘에서 선언하셨습니다. 그 간교한 유혹하는 자는 하나님 아버지의 선언을 근거로 하여 그분을 유혹했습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원수 앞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위치를 취하셨다면 원수를 패배시킬 입지를 상실하셨을 것입니다. 유혹하는 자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의 위치를 취하시도록 새 왕을 유혹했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사람이 라는 성경 말씀으로 답변하셨습니다. 이것은 그분께서 원수를 처리하시기 위해 사람의 위치에 서 계셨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귀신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르지만 악한 영들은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예수님을 사람으로 시인할 때 자기들의 패배를 인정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멘.